원장님, 요새 너무 더워서 그런데 KF94 마스크 써야 되나요? 덴탈 마스크 쓰면 안 돼요?
아, 그거 궁금하죠? 안녕하세요, 정자동 김박사입니다. 여름이죠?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 마스크를 쓰기 점점 어려워하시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마스크를 안 쓸 텐데 지금 안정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마스크를 계속 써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KF94를 쓰고 있다가 점점 덴탈 마스크를 쓰고 싶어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덴탈 마스크를 쓰려고 보니까 이게 과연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줄 수 있을지 혹은 효과가 없는 건 아닐지에 대한 의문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덴탈 마스크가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KCDC 한국질병관리본부에서는 의료인의 경우에는 KF94 마스크를 쓰고 일반인에게는 KF80 마스크를 쓰라고 권고를 했었습니다. 처음에 기억나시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유튜브 촬영할 때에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착용해서 오히려 숨이 잘 쉬어져서 벗지 않도록 해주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이유 자체가 기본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0.1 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KF80의 경우에는 0.6 마이크로미터짜리를 80% 정도 걸러줄 수 있다고 하는 거고, KF94의 경우에는 0.4 마이크로미터를 94% 이상 차단해주는 경우, 그리고 저희 가끔 마스크 살 때 보신 것 중에 하나가 N95라고 있을 거예요. 주로 3M에서 많이 나오는 제품들이 N95라고 써 있는데 미국 기준인데, 미국 기준으로는 0.3 마이크로미터를 95% 이상 차단해주는 거를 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직접적으로 완전히 막아주기 위해서는 마스크가 KF94 정도나 KF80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0.1 마이크로미터인 건 맞아요. 하지만 바이러스가 혼자 떠다니는 게 아니라 대부분 감염자의 입에서 나오는 걸 감안을 하면 비말전파, 그러니까 콧물이에요, 기침이에요, 침이에요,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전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침이나 침에 있는 이런 덩어리에다가 바이러스가 딱 붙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실제 바이러스 크기는 0.1부터 시작해서 100 마이크로미터까지 이렇게 다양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통계적으로는 비말로 전파되는 경우엔 1 마이크로미터보다 크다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KF94를 써도 좋겠지만 그거보다 낮은 단계를 쓰더라도 대부분의 경우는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다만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에어로졸이라고 소독을 이상하게 해버리게 되면 오히려 그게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니게 된다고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경우들은 실내에서 굉장히 많은 호흡을 하고 많은 움직임이 있는 경우에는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외는 거의 대다수가 굉장히 높은 덩어리의 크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오늘 아까 하고 온 거예요. 덴탈 마스크인데 병원에서는 파란색을 하고 파란색 밖에서 <laughs> 이상해서 하얀색을 하고 다니는데요. 덴탈 마스크를 이제 여름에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들 보면 안감과 겉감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중간에 필터 하나 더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밖에는 맨질맨질한 면, 안에는 약간 폭신한 면. 실제로 마스크를 손으로 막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깥면은 약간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서 날아오는 비말이나 물 같은 것들을 아예 그냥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 안쪽에서는 내가 튀는 침에 대한 것들을 흡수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고, 중간에나 이 안감은 정전기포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오는 것들을 이제 묶어주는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들 정도 크기면 실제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야, 그럼 이거 그냥 네 맘대로 그냥 생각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2009년도에 나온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논문을 보면 이 논문의 사람들도 궁금했던 거예요. 이 당시에는 H5N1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이 연구를 한 건데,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도 같은 형식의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얘들의 결론을 가지고 같이 적용을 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만 얘기를 하면 KF94를 쓰나 덴탈 마스크를 쓰나 크게 차이가 없다라는 얘기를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얘들 둘 다 유의미하게 바이러스를 차단시키는 효과가 있었고, 두 가지를 다 착용했을 경우에 어떤 것을 쓰든 큰 차이가 없었어 라고 결론을 내준 거예요. 그럼 이 얘기는 결국 저희가 여름에 너무 더울 때 구사를 쓰고 막 숨을 못 쉬어가지고 고생할 필요 없이 그냥 얘를 덴탈 마스크를 쓰고 나서 그냥 편하게 지내는 것도 충분히 괜찮은 방법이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그냥 글로 논문을 가지고 얘기를 했지만 몇몇 영상들을 보면 덴탈 마스크를 가지고 토너 가루, 그러니까 레이저 프린터에 들어가는 그 이렇게 고운 입자 있어요. 그 입자를 막아줄 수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한 게 나오는데 효과적으로 잘 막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그 이유 자체는 얘들이 방수포도 있고 그리고 정전기포도 있기 때문에 일정 크기 정도까지는 충분히 잘 막아줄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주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결론만 내려드려야겠죠. 자, 실내에 사람이 엄청 많은 곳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덥더라도 사실은 KF94나 80을 쓰는 게 조금 더 좋겠고요. 아, 야외 활동하고 사람들이 있는 데서 그냥 바깥에 공기가 흐르는 곳에서 지내고 있어라고 하면 덴탈 마스크를 써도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아까 사람이 많은 곳에서 KF를 쓰면 좋겠다고 했지만 나는 사람 많은 곳에 실내에 들어가서 마스크 쓰고 있으면 기절할 것 같아라고 하시는 분들은 덴탈 꼭 쓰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환자분들도 사실은 슬슬 막 쓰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무심코 벗으려 그러시는데 실내는 더 조심해야 되니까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코로나가 생각보다 빨리 진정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꼭 잘 챙기시고요. 마스크 오랫동안 쓰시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이거저거 만진 다음에 마스크 막 만지면 별로 예방 안 돼요. 마스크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손 씻기입니다. 손 잘 씻으시고요. 건강한 생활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보아요. 안녕!
원장님 요새 다시 할게요. 원장님 요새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그런데 KF94 마이크 계속 써야 되나요?
마이크요?
전 좀 맞아야 해요.
원장님 요새 너무 더운데 KF94 마이크 써야 되나요?
마이크 그만 쓰라고. <laughs>